안녕하세요, 홍홍이에요. 오늘은, 오늘은 호수공원 반바퀴를 돌 거예요. 오늘은 엄마랑 언니랑 같이 차를 타고 호수공원에 왔기 때문에 딱 반바퀴만 돌고 그리고 근력 운동을 하고 장 보러 갑니다. 운전은 제가 해요. 저희 세 모녀 중에 운전면허가 있는 사람은 저뿐이거든요. 여러분, 제가 곧 있으면은 제가 자취하던 곳으로 돌아가요. 복직은 유월부터인데 이제 한 달 일찍 들어갈 거예요. 이거에는 조금 긴 이야기가 있는데 어디서부터 얘기, 얘기를 해야 되냐면, 저희 엄마가 자식들에게 집착이 조금 강한 분이세요. 네, 걱정도 많으시고 집착도 많으시고, 지금 제가 다니고 있는 직장이 도저히 저희 본가에서 출퇴근할 수 없는 거리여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엄마가 자취를 허락한 거지, 아니었으면 엄마가 절대 자취 못하게 하실 분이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약간 먼 지역을 간 이유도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근데 제가 자취하고 처음 일주일 동안은 엄마가 언니 데리고 저희 집으로 와서 일주일간 살림 살아주셨어요. 아침에 밥 차려주시고 저녁에 돌아오면 밥 차려주시고 청소, 설거지 다 해주시고, 그리고 혹시나 제가 배를 골지 않을까 엄청 노심초사하시면서 반찬 엄청 해주시고, 한 일주일 후부터는 이제 아빠도 챙겨드려야 되니까 집으로 돌아가셨는데 매주 주말마다 오셨어요. 저희 아빠가 격주로 주간이랑 야간 근무를 번갈아 가면서 하세요. 이 야간 근무는 진짜 말 그대로 야간 근무라서 아빠가 밤에 일 가셔서 밤새서 일하시고 그 다음날 아침에 돌아오시거든요.
금요일도 마찬가지예요. 금요일 밤에 일하러 가셔서 토요일 아침에 들어오세요. 그러면은 토요일 낮에는 당연히 주무셔야 되는데 일요일에 아빠 닥달해서 저희 집에 와, 저희 집에 와갖고 또 저 밥 한 끼 해먹이고, 주간 근무일 때는 당연히 토요일에 오셔가지고 그 팔 평짜리 원룸에 네 명이 다닥다닥 붙어서 자고, 그러면 제가 주말에 편히 쉬질 못하는 거예요. 제가 되게 예민해갖고 잠도 누가 옆에 있으면 잘 못 자는데 그런 거는 일도 신경 안 쓰고 그래도 가족이 같이 있어야 쉬는 거라면서. 그래갖고 내가 나 쉬게 빨리 좀 가라고 하면은 매정하대요. 그리고 집에 돌아가는 날에는 이제 또 일주일 동안 우리 딸 못 본다고 우셨거든요. 그 정도로 좀 집착이 강하신 분인데 이제 아빠가 매주 오는 거 너무 힘들다. 그리고 애도 못 쉰다. 그래가지고 이제 주간 근무일 때만 오게 되었고, 그때는 이제 제가 본가로 갔죠. 아빠가 데리러 오시면은 그거 타고 본가로 가는 거예요. 솔직히 너무 비효율적이고 제대로 쉬지도 못하는데 엄마가 꼭 그래, 그렇게 해야 된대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어릴 때부터 엄마가 이렇게 간섭 심하고 집착 심했으니까 이제 제발 좀 따로 떨어져 살았으면 좋겠는데, 아, 이거는 뭐 독립을 해도 독립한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그랬던 엄마가 며칠 전에 저한테 진지하게 홍아, 너가 지금은 아파서 엄마 아빠 옆에서 요양을 하고 있지만은 이제 너도 서른이 넘었으니까 엄마 아빠에게서 독립을 해야 되지 않겠니? 하고 저에게 진지하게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엄마, 나는 이미 마음으로부터는 독립을 했는데 엄마가 나에게서 독립을 못해서 계속 얽매여 있는 거잖아.
엄마가 먼저 나에게서 독립을 해야 되지 않을까? 진짜 독립을 말하려면은 우리 명절마다 한 번씩 봐야 돼. 한, 그래, 명절은 좀 심했다. 한두 달에 한 번 정도 봐야 독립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랬더니 아무 말씀 못 하시더라고요. 저는 한두 달 정도 안 봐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근데 엄마는 저 당장 일주일만 못 봐도 우시는데 도대체 누가 누구에게서 독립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엄마가 알았다고 하시긴 했어요. 이제 엄마도 이제 너에게서 독립을 하시겠다, 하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과연 이게 지켜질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래도 엄마가 좀 이제 주위에서 듣는 얘기로 깨달으신 게 있나 봐요. 다른 집 엄마들은 다 컸는데 집에서 안 나가는 자식 있으면은 징그럽다. 제발 좀 나갔으면 좋겠다. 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저희 엄마만 자식이 안 나갔으면 좋겠다. 평생 내 옆에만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니까 뭔가 자기가 이상하다는 거를 조금 느끼신 것 같아요. 그도 그럴 게 서른이 넘었잖아요. 주변 엄마 지인분들이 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좀 자식들한테 신경 끄고 살라고. 이제 제 앞가림 할 수 있는 나이지 않냐고. 이제 돈도 벌고 이제 자취한다고 나갔으면은 이제 너도 좀 놔야 된다. 그런 얘기를 많이 들으셔서 이제 좀 깨닫는 게 있으신 것 같아요. 어, 그렇다고 해서 곧바로 저에게서 독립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스스로 깨달으신 게 있는 것 같으니까 이제는 저도 진짜로 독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월 되면은 한 달 일찍 제가 살던 곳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제 독립할 거니 어쩌니 했지만 그래도 몇 달 동안은 부모님이 이 주에 한 번씩 오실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이제 제가 살던 자취집이 이제 이 년 계약이 끝나가요. 이제 그 방을 빼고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고 싶거든요. 그 집이 사실 좀 안 좋아요. 제가 그때 너무 급하게 들어간 집이어서 진짜 있는 곳 골라 잡아가지고 골라, 골라 잡는 것도 아니네. 그냥 하나 남은 거 제가 들어가가지고 그냥 처음에는 좋다 하고 살았는데 거기가 여름에는 너무 덥고 겨울에는 너무 추워요. 그래서 딱히 좋지가 않아요. 근데 아직 이 년 계약이 안 끝났으니까 들어가 살아야 되는데 이제 아파트 전세로 이사를 가고 싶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급하게 잡으면 안 되니까 이제 시간을 두고 천천히 알아보려고. 그리고 또 집 볼 때는 부모님 계시면 좋잖아요. 그래서 당분간은, 그래서 당분간은 부모님이 오세요. 근데 이제 이사하고 나서도 자꾸 이 주마다 찾아오고 그러면은 근데 쫓아야죠. 네. 엄마한테는 불효녀짓 좀 해야 돼요. 그래야지 나에게서 정 떼지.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는 오월 달에 자취집으로 돌아갑니다. 엄마랑 저는 상성이 너무너무너무 안 맞아서 안 보고 살아야 돼요.
엄마 토요일에 아빠랑, 그 아빠랑 먼저 가서, 그러니까 짐을 옮기는 건 아니고, 그날은 가서 일단 방이라도, 바닥이라도 한번 싹 문지르고 올게.
응, 응, 응. 그래요. 뭐 화장실은 안 닦아도 되니까. 화장실은 나중에 닦아도 되니까. 음, 아빠가 힘들어서 그렇지. 토요일에 한번 가고 또 일요일에 가면 되잖아.
응.
그지?
바닥 한번 싹 닦고,
그러면 더 낫지.
바닥 한번 싹 닦고, 그냥 먼지도 대충 좀 닦아내고.
응. 그, 저기, 일단 사월 달에는 간단하게 이제 집만 옮겨놓고, 이제 오월 달부터는 이제, 그러니까 밥 해먹는 데 필요한 그 뭐 식, 식재료라든가 안 그러면 그 생활용품.
나 그거를, 저거 뭐지? 그, 사실 봐둔 게 있어.
받은 거 있으면 사면 되지. 엄마 보고 사달라는 얘기냐?
엄마가 사준다고 그러니까.
엄마가 사준다는 건 뭐, 저기, 뭐라 해야 되나. 뭐, 식초, 소금, 간장 뭐 이런 <laughs> 식재료.
엄마, 그러면 나 그거 사줘. 나 저기, 내가 네.
뭐.